비닐도 안 뜯은 새 차예요. 야, 씨. 드디어 레이 신형을 보네요.
이거 잠깐 세워두세요. 어차피 그러면 어차피 얘에다 맞추는 거라서
작업한 거 최대한 내려가더라고요.
크게 변하지, 크게 변하진 않을 것 같은데 한다 하더라도 막 드라마틱하게 더 낮아진다던가 그런 효과는 없을 것 같아요.
이사님, 오늘은 이거 신차 무슨 작업하는 거예요?
전기만 작업하고 그 레이 신차가 일 열까지 풀 폴딩이 돼가지고 평탄은 안 하신다고 하셨는데 대충 보니까 요것도 평탄이 필요하긴 해요. 이게 높이가 잘 안 맞아.
구조는 똑같나요? 지금 뒤에는?
완전 똑같아요. 변한 게 없어요.
그럼 전기장치 넣는 거에서는 뭐 달라진 게 없는 거예요?
음, 전혀 없어요. 완전히 똑같아서.
최근에 이제 이백 암페어 파워뱅크가 단종이 됐잖아요.
네.
레이에도 이제 이백 암페어 대신에 이백삼십이 들어가나요?
네, 이백 암페어랑 같은 사이즈의 용량이 늘어난 거라서 이제 레이 작업도 이백삼십으로 들어가요.
아, 그럼 레이 차주분들한테는 희소식이네요.
그렇죠. 원래 이제 이백 깔끔하게 들어가는 게 이백이 전부였는데, 물론 더 큰 것도 되기는 했지만, 근데 이제 이백으로만은 조금 부족했던 분들, 더 큰 거 원하시던 분들한테는 좋죠. 더 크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용량이 십오 퍼센트 늘어난 거니까.
사실 삼십 암페어 더 늘어난 거면 큰 용량이잖아요, 꽤.
저 이 정도면은 <clears throat> 냉장고를 돌려도 열두 시간은 돌아가요. 냉장고만 돌린다 그래도 그 정도면은 엄청 큰 차이죠.
근데 사실 용량이 올라간 거는 좋은 거지만 설치하시는 소비자분들한테는 가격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가격.
이백에서 이백삼십으로 올라가면서 가격은 얼마나 올라간 거예요?
이게 이동식 파워뱅크랑 요 매립형이랑은 조금 차이가 있어서, 매립형, 아니 이동식은 한 이십만 원 올라갔는데 매립형은 십오만 원 올라갔어요.
그러면 가격이 얼마죠?
원래 총 비용이 이게 이백이십만 원이었는데 이백삼십오만 원.
이백삼십오만 원?
음.
그렇게 크게 오르진 않았네요, 그러면.
어, 그쵸. 용량 대비해가지고 뭐 크게 오른 건 아니죠.
그럼 전기장치가 컨트롤 패널 양쪽으로 하고 인버터하고 이백삼십 암페어하고 주행 충전기까지 해가지고 이백삼십오만 원이요.
네. 네. 인버터하고 다 해서.
우리 이번에 인버터 새로 이제 수입을 해서 판매하기 시작했잖아요.
예.
어떤 제품이에요?
아, 요거는 우리가 이제 뭐 제조사 쪽에다가 뭐 확실한 좀 피드백을 줘가면서 만든 건데, 그냥 굉장히 무난하고 평범한 제품이에요. 가성비로 보면 제, 되는 제품이고, 그리고 이제 최대 출력 이런 것들은 우리가 다 테스트했을 때 아주 잘 나와요. 우리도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이게 뭐 뻥스펙이거나 이러면 안 되니까 꼼꼼하게 살펴보는데 아무 문제 없이 잘 나오고, 제일 좋은 점은 에이에스가 이 년이에요. 그냥 걱정 없이, 에이에스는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돼요. 우리가 일 대일로 교환을 해드리니까 뭐가 이상이어서 뭐 수리를 뭐 얼마 동안 해야 되고가 아니라 그냥 일 대일로 맞교환 처리를 해드려요. 이 년 안에 이제 자기 과실이 아닌 제품 하자에 의한 고장 발생 시에는 그렇게 교환 처리를 해드려요. 우선 요게 이제 메인 스위치인데요.
네.
얘는 이제 끄실 일은 없어요. 저희가 차후에 만약에 문제가 발생했거나 했을 때 테스트할 때 뭐 껐다 키는 경우는 있는데 평상시에 사용하시면서는 끌 일 없으시니까 얘는 그냥 냅두시면 되고요.
아, 네. 그냥 항상이요?
지금 네네, 제가 지금 블랙박스 연동까지 해놨어요.
아, 네.
블랙박스를 차 배터리가 아니라 매립된 배터리로 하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얘를 끄면 블랙박스도 안 되고 주행 충전도 안 되니까요.
아, 네.
그냥 켜두시면 되고, 지금 이쪽에 있는 단자는 이제 저희 그 파워 스테이션이라든가 요런 모양의 단자를 쓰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일반적인 시거잭 제품들 이쪽에 세 개, 여기 두 개, 이렇게 총 다섯 개가 있고요.
네.
요거 그냥 쓰시면 되고, 여기는 유에스비 핸드폰 충전 요대로 쓰시면 안 되고, 요 옆에 작은 버튼 얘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아, 이거 누르고 써야지.
네네, 요게 이제 조명이 들어와야 돼요. 요건 그냥 눌러놓은 채로 있으셔도 되고 꺼두셔도 되고, 여기 요렇게 이쪽에도 총 세 개, 그리고 요 양옆으로 이백이십 콘센트가 있는데요.
아, 네. 네. 네.
여기는 요 위에 온 버튼 얘를 눌러주시면 불이 들어오면서 이백이십이 사용이 되는 거예요.
아, 네. 아, 네.
근데 얘를 안 쓰실 때는 얘를 꺼주세요. 지금 보시면은 아까 이제 블랙박스가 한 삼 와트 정도 소비하고 있었는데 얘를 켜니까 이제 십삼 와트로 늘어났어요.
네. 아, 네.
이게 안 쓰고 있어도 대기 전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 쓰실 때는 꺼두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있는 엘이디 버튼은 얘를 누르면 트렁크 한번 보세요. 저쪽에 조명 달아놨거든요.
아, 네.
그걸로 이제 밑에 테이블 깔고 쓰시면 돼요.
잘 사용하시고요. 혹시나 이상이 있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면.